네, 상하이는요, 서울의 열 배입니다. 서울의 열 배만큼 큰 도시고요. 어, 행정구역이 열여섯 개가 있는데 하나의 행정구가 서울만 해요. 그러니까 시중심은 조금 작게 행정구가 형성돼 있고요. 외곽에 있는 행정구 같은 경우는 하나가 서울만 합니다. 네, 그 정도로 큽니다. <laughs> 네. 서울에서 열 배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개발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개발하고 있고요. 보통은 이제 장기 플랜을 이십 년 단위로 도시개발 계획을 내놓고 있고, 그 사이에 이제 오 개년 계획들을 세웁니다. 그래서, 어, 하나하나 차근차근 개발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여기는 이제 환선이 있어요. 교통 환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환선, 중환선, 외환선이 있고요. 이 환선까지는 시 중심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그 밖은 교외 지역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 중심이 거의 강남 집값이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한국 분들이 많이 거주한다라는 홍춘루 지역이나 구베이 지역은 다 외환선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시 중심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럼 지금 어디를 사야 되느냐? 시중심이 가장 좋죠. 그렇지만 가격도 비싸죠. 그래서 대부분의 실거주를 생각하면서 자금 여력이 좀 있다라고 생각하면 여전히 홍춘루나 구베이 지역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거보다는 나는 조금 이제 투자 금액은 줄어들면서 발전 가능성이 있는 곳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이천삼십오 년 개발 계획을 보셔야 돼요. 이천삼십오 년 상하이 개발 계획의 키워드는 부중심하고 상하이 주변에 어, 장삼각 경제권에 있는 도시들을 같이 개발한다는 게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 키워드의 두 가지 조건의 교집합이 바로 따홍차오 지역입니다. 우리가 이제 비행기를 타고 오시면 푸동으로 오시는 푸동공항을 이용하시기도 하고, 아, 한국에서는 홍교공항이라고 부르죠. 홍차오공항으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홍차오 공항이 있는 지역이 따홍차오 지역입니다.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아까도 발전 가능성도 있고, 특히나 우리 아이들이 중국에 와서 상하이에서 공부를 할 때는 어, 상하이 한국 학교를 보내거나 아니면 미국, 영국, 뭐 싱가포르 학교 이런 국제학교들을 보통 보냅니다. 이 학교들이 다 따홍차오에 있어요. 그래서 실제 한국 분들이 한인타운에 거주하시면서 아이들 학교 보낼 때는 다 스쿨버스를 타고 가는데, 어, 이 따홍차오에 있다면 걸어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스쿨버스를 타더라도 오 분, 십 분 정도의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도 상당히 유명하고요. 그리고 여기보다 조금 저렴하면서 그래도 가능성 있는 지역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 상하이는 어, 시 중심 지역하고 아까도 열 배 정도 서울보다 크기 때문에 한꺼번에 개발이 안 되니까 외곽에는 신도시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는 서울이 있고 분당이나 일산에 신도시를 만들지만 아, 상하이는 상하이 내부에다 신도시를 만듭니다. 총 다섯 개의 신도시를 만들어 놨고요. 이것이 이제 이천삼십오 년까지 커질 예정입니다. 한국 교민들한테 맞는 신도시는 칭푸 신도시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세 곳을 추천드렸거든요. 실거주를 원하신다면 홍취엔루 구베이 지역, 어, 실거주도 하면서 미래 가능성까지 본다면 따홍차오 지역, 그리고 이제 신도시가 개발되고 있는 곳 중에서 오 대 신도시 중에 칭푸 신도시를 추천드렸습니다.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한인타운이 예전 같은 경우는 한국 분들만 거주하셨거든요. 주로, 어, 이제 아파트 단지에서 밖에서 이렇게 쳐다보면 어, 스카이라이프가 쫙 붙어 있었어요. <laughs> 한국 텔레비전을 보기 위해서. 그랬었는데 요즘에 한국 분들이 이제 예전보다는 좀 빠지셨고, 홍춘루 임대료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이제 홍춘루에서도 좀 저렴한 아파트 단지로 좀 이동하시긴 하는데, 그걸 채운 사람들은 중국 사람들입니다. 중국 사람들이 여전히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 한인타운에 와서, 어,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 중국 사람도 한국 사람 못지않게 어, 교육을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홍춘루 중심에 보면, 어, 협화 쌍어학교라는 중국어도 하고 영어도 가르치는 그런 학교가 있습니다. 사립학교인데 중국 사람들이 엄-, 선호하는 명문 사립학교예요. 그래서 그 학교를 보내기 위해서 중국 사람들도 홍춘루로 이사를 와서, 어, 거주를 실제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꼭 한국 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은 아니고요. 중국 사람들한테도 상당히 매력이 있는, 어, 지역입니다. 일단 그냥 한국 분들이 많이 사는 단지로 좀 말씀드릴게요. 한국 분들이 아까 홍춘루에서, 어, 가장 많이 선호하는 아파트가 풍도국제라고 말씀드렸는데, 풍도국제 방 세 칸 있는 아파트가, 어, 한 이십사억 정도 합니다. 한국 돈으로. 그러니까 사실 홍춘루는 아까도 내환선, 중환선, 외환선에서 끝자락에 걸쳐져 있음에도 어, 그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것보다 더 시 중심으로 들어가면 뭐 오십억, 육십억 이렇게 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황포강이 보인다 그러면 더 비싸겠죠. 네. 음, 그렇게 비싼 단지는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어, 지금 상하이 그 중고주택의 평균 가격은 평당 오만 위엔 정도거든요. 근데 풍도국제 같은 경우는 십만 원이 넘으니까 뭐 두 배 가격은 되지만, 상하이가 아까도 말씀드린 평균 가격이 오만 원이지만 시중심은 이 평당 이십만 위엔, 삼십만 위엔도 하기 때문에, 어, 한 중간 정도 가격? 그리고 이제 총 가격으로 봤을 때는 상하이에서 보통 이제 가장 많이 거래되는 거는 한국 돈으로 한 십억 정도? 아, 육억에서 십억 정도 사이가 일반적으로 거래되는 가격이긴 하지만, 어, 대부분 이제, 어, 주거환경을 개선하는 분들은 천만 위엔 정도 생각하시면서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이십억 정도 가까이 생-, 보시면서 생각하시면서 이제 집을 이제 바꾸시는 경우가 실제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오 대 신도시 같은 경우, 어, 이거나 아니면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한 사백만 위엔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대략 지금 환율이 뭐 백팔십에서 백구십 왔다 갔다 하지만 곱하기 이를 해서 그냥 계산하면 좀 편하실 것 같은데, 사백만 위엔이라고 하면 팔억 정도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런 정도라면 지하철에서 우리가 말하는 슬세권 가능하고요. 그리고 쇼핑몰 바로 옆에 있고, 어, 명문학교 바로 옆에 있는 단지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팔억이다 해서 팔억을 다 주고 사는 게 아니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준비해야 되는 자금은 이십 퍼센트고 최대한 활용하면 이제 팔십 퍼센트 대출까지 나오니까 이제 대출을 활용하실 수 있는데, 물론 이제 팔십 퍼센트 대출을 다 받았을 때는 대출 상환금이 많기 때문에, 어, 부담스러우니까 이제 뭐 그거는 이제 본인 자금 사정을 보시고 대출을 활용하셔서 구매하시면 뭐 십억을 다 들고 오셔가지고 <laughs> 구매하시지는 않아도 되죠. 사실 중국 분들도 한국 분들 못지않게 부동산에 대한 열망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부동산, 특히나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어, 경제 발전 속도에 맞춰서 이제 부동산 가격도 아주 급등했던 시절이 있었죠. 그래, 그래서 이제 제 이천 년대 초반만 해도 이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푸동공항에 내려서 그냥 돌 던져서 맞는 거 아무거나 사면 된다. 문이 거꾸로 붙어도 다 집값은 오른다 라고 할 정도로 정말 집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어, 예를 들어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이 사는 아까 한인타운에서 지금은 이제 풍도국제라는 아파트가 대장 아파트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거기에서 이제 잘, 제일 먼저 생겼던 아파트는 금수강남 일기라는 아파트였어요. 그게 방세칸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거주하는 것 같은 경우 평당 분양가, 중국에서는 이제 삼 점 삼 스퀘어 미터가 아니라 그냥 스퀘어 미터를 쓰거든요. 그래서 스카, 스퀘어 미터당 어, 삼천 위엔 정도 했습니다. 집값 총액이 사십만 위엔 정도였으니까 그 당시 환율로 생각하면 한 육천만 원 정도 집값 총액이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 아파트가 이십억 갑니다. 그래서, 어, 그랬던 것처럼 마-, 삼십 배 이상 올랐고요. 뭐 실제 투자금으로 생각을 하면은 한 백이십 배도 올랐죠. 그리고 환율까지 고려한다면 더 많은 수익이 났었기 때문에 정말 이제, 어, 상하이의 그 당시 금수강남 일기가 개발될 시-, 당시만 해도, 지금은 당연히 이제 시중심이라고 느껴지지만 예전엔 논밭 있을 때 개발이 됐었다고 해요. 그럴 때 비할 때는 엄청나게 많이 오른 거죠. 그래서 상하이 같은 경우는 뭐 자고 나면 집값이 오른다라고 할 정도로 집값이 많이 올랐고, 이 당시에는 뭐 취득세도 없고 양도세도 없고 몇 채를 사도 상관없고 뭐 그랬던 시절이었습니다.